소학. 아버지는 내 몸을 낳으시고 어머니는 내 몸을 기르셨다. 배로서 나를 품어주시고 젖으로서 나를 먹여주셨다. 옷으로서 나를 따뜻하게 하시고 밥으로서 나를 배부르게 하셨다. 은혜는 높기가 하늘과 같으시고 덕은 두텁기가 땅과 같으시다. 사람의 자식된 자가 어찌 효도를 하지 않겠는가. 그 은덕을 갚고자 하면 하늘처럼 다함이 없다. 새벽에는 반드시 먼저 일어나 반드시 세수하고 반드시 양치질하며 저녁엔 잠자리를 정하고 새벽엔 문안을 살피고 겨울엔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게 해드려라. 부모님께서 나를 부르시거든 빨리 대답하고 달려나가고 부모님께서 나를 부리시거든 거스르지 말고 게을리하지 말라. 부모님께서 명하는 것이 있으시거든 머리를 숙이고 공경히 들어라. 앉아서 명하시면 앉아서 듣고 서서 명하시면 서서 들어라. 부모님께서 출입하시거든 매번 반드시 일어나 서라. 부모님의 의복을 넘어 다니지 말고 밟지 말라. 부모님께서 병을 앓으시거든 근심하고 낫게 하기를 꾀하라. 밥상을 대하시고서 잡수시지 않으시거든 좋은 음식을 장만할 것을 생각하라. 밖에 나갈 때에는 반드시 아뢰고 돌아오면 반드시 뵈어라. 부디 먼 곳에 가서 놀지 말며 놀더라도 반드시 일정한 곳이 있게 하라. 문호를 출입할 때에는 문을 여닫기를 반드시 공손하게 하라. 문 한가운데 서지 말고 방 한가운데 앉지 말라. 걸어갈 때에 걸음을 거만하게 걷지 말고 앉을 때에 몸을 기대지 말라. 입으로는 잡담을 하지 말고 손으로는 장난을 하지 말라. 부모님 무릎 앞에 앉지 말고 부모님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지 말라. 모름지기 큰 소리로 웃지 말고 또한 큰 소리로 말하지 말라. 부모님을 모시고 앉아 있거든 성내어 다른 사람을 꾸짖지 말라. 부모님 앞에 모시고 앉아 있거든 걸터 앉지 말며 눕지 말라. 부모님께 물건을 바치거든 꿇어 앉아서 올려라. 나에게 음식을 주시거든 꿇어 앉아서 받아라. 그릇에 음식이 있어도 주시지 않으면 먹지 말라. 만약 맛있는 음식을 얻으면 돌아가 부모님께 드려라. 의복이 비록 나쁘더라도 주시면 반드시 입어라. 음식이 비록 먹기 싫더라도 주시면 반드시 먹어라. 부모님이 입으실 옷이 없으시면 내가 입을 옷을 생각지 말며 부모님이 드실 음식이 없으시거든 내가 먹을 음식을 생각지 말라.
신체와 머리털과 피부를 훼손하지 말며 상하지 말라. 의복과 허리띠와 신발을 잃어버리지 말며 찢지 말라. 부모님께서 사랑해 주시거든 기뻐하며 잊지 말라. 부모님께서 꾸짖으시거든 반성하고 원망하지 말라. 높은 나무에 올라가지 말라. 부모님께서 근심하시느니라. 깊은 연못에서 헤엄치지 말라. 부모님께서 염려하시느니라. 남과 더불어 다투지 말라. 부모님께서 불안해하시느니라. 방과 거실에 먼지가 있거든 항상 반드시 물 뿌리고 청소하라. 일은 반드시 여쭈어 행하고 감히 자기 멋대로 하지 말라. 한 번이라도 부모님을 속이면 그 죄가 산과 같다. 눈 속에서 죽순을 구한 것은 맹종의 효도이고 얼음을 깨고서 잉어를 잡은 것은 왕상의 효도이다. 내 몸이 능히 어질면 명예가 부모님께 미치느니라. 내 몸이 어질지 못하면 욕이 부모님께 미치느니라. 먼 조상을 추모하고 근본에 보답하여 제사를 반드시 정성스럽게 지내라. 선조가 계시지 않았으면 내 몸이 어디서 생겨났겠는가. 부모를 섬기는 것이 이와 같으면 효도한다고 이를 수 있다. 능히 이와 같이 하지 못하면 금수와 다름이 없느니라. 학문이 넉넉하면 벼슬을 해서 나라를 위해 충성을 다하고 조심해서 미덥게 일하며 재물을 아껴 써서 백성을 사랑함은 자식과 같게 하라. 인륜의 가운데 충과 효가 근본이 되니 효도는 마땅히 힘을 다해야 하고 충성은 목숨을 다해야 한다. 부부의 인륜은 두 성씨가 합한 것이니 남편과 아내는 분별이 있어서 서로 공경하기를 손님처럼 하라. 남편의 도리는 온화하고 의로운 것이요 부인의 덕은 유순한 것이니라. 남편이 선창하고 부인이 이에 따르면 가정의 법도가 이루어질 것이다. 형제와 자매는 한 기운을 받고 태어났으니 형은 우애하고 아우는 공손히하여 감히 원망하거나 성내지 말아야 한다. 뼈와 살은 비록 나누어졌으나 본래 한 기운에서 태어났으며 몸의 모양새는 비록 다르나 본래 한 핏줄을 받았느니라. 나무에 비유하면 뿌리는 같고 가지는 다른 것과 같고 물에 비유하면 근원은 같고 흐름은 다른 것과 같다. 형제는 서로 화합하여 길을 갈 때는 기러기 떼처럼 나란히 가라. 잠잘 때에는 이불을 나란히 덮고 밥 먹을 때에는 밥상을 함께 하라. 나눌 때에 많기를 구하지 말며 있고 없는 것을 서로 통하라. 형제간에 자기들의 의복과 음식을 사사로이 하면 오랑캐의 무리이다. 형이 의복이 없거든 아우가 반드시 드리고 아우가 음식이 없거든 형이 반드시 주어라.
한 잔의 물이라도 반드시 나누어 마시고 한 알의 음식이라도 반드시 나누어 먹어라. 형이 비록 나를 꾸짖더라도 감히 항거하고 성내지 말고 아우가 비록 잘못이 있더라도 모름지기 큰 소리로 꾸짖지 말라. 형제간에 잘한 일이 있으면 반드시 밖으로 칭찬하고 형제간에 잘못이 있으면 숨겨주고 드러내지 말라. 나에게 기쁨과 즐거움이 있으면 형제들도 즐거워하고 나에게 근심과 걱정이 있으면 형제들도 근심하느니라. 비록 다른 친척이 있으나 어찌 형제간과 같겠는가. 형제가 화목하면 부모님께서 기뻐하시느니라. 스승 섬기기는 어버이와 같이 해서 반드시 공손히 하고 반드시 공경하라. 선생님께서 가르침을 베풀어 주시거든 제자들은 이것을 본받아라. 아침 일찍 일어나고 밤늦게 자서 책 읽기를 게을리하지 말라. 공부를 부지런히 힘쓰면 부모님께서 기뻐하시느니라. 부모께 효도하고 웃어른을 공경할 수 있는 것은 스승의 은혜 아닌 것이 없느니라. 알 수 있고 행할 수 있는 것은 모두 스승의 공이니라. 어른은 어린이를 사랑하고 어린이는 어른을 공경하라. 어른의 앞에서는 나아가고 물러날 때 반드시 공손히 하라. 나이가 많아 곱절이 되거든 아버지로 섬기고 10살이 더 많으면 형으로 섬겨라. 내가 다른 사람의 어버이를 공경하면 다른 사람이 내 어버이를 공경하고 내가 다른 사람의 형을 공경하면 다른 사람이 내 형을 공경하느니라. 사람이 세상에 있으면서 친구가 없을 수 없으니 글로써 벗을 모으고 벗으로써 인을 도와라. 그 바른 사람을 벗하면 나도 저절로 바르게 되고 간사한 사람을 따라서 놀면 나도 저절로 간사해진다. 쑥이 삶 가운데서 자라나면 붙들어주지 않아도 저절로 곧아지고 흰모래가 진흙에 있으면 물들이지 않아도 저절로 더러워지느니라. 먹을 가까이 하는 사람은 검어지고 주사를 가까이 하는 사람은 붉게 되니 거처할 때엔 반드시 이웃을 가리고 나아갈 때엔 반드시 덕 있는 사람에게 가라. 사람을 가려서 사귀면 도움과 유익함이 있고 가리지 않고 사귀면 도리어 해가 있느니라. 친구에게 잘못이 있거든 충고하여 착하게 인도하라. 사람이 잘못을 꾸짖어주는 친구가 없으면 의롭지 못한데 빠지기 쉬우니라. 면전에서 나의 착한 점을 칭찬하면 아첨하는 사람이고 면전에서 나의 잘못을 꾸짖으면 굳세고 정직한 사람이다. 말을 하되 미덥지 못하면 정직한 친구가 아니다. 착한 것을 보면 그것을 따르고 잘못을 알면 반드시 고쳐라.
남의 칭찬을 좋아하는 자는 온갖 일이 모두 거짓이고 남의 꾸짖음을 싫어하는 자는 그 행동에 진전이 없다. 원형 이정은 천도의 떳떳함이고 인애의 진은 인성의 별이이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는 친함이 있고 임금과 신하 사이에는 의리가 있으며 남편과 아내 사이에는 분별이 있으며 어른과 아이 사이에는 차례가 있으며 벗과 벗 사이에는 신의가 있으니 이것을 일러 오륜이라고 한다. 임금은 신하의 별이가 되고 아버지는 자식의 별이가 되며 남편은 아내의 별이가 되니 이것을 일러 삼강이라고 한다. 사람이 귀한 이유는 오륜과 삼강 때문이다. 발의 용모는 반드시 무겁게 하며 손의 용모는 반드시 공손하게 하며 눈의 용모는 반드시 단정히 하며 입의 용모는 반드시 듬직히 하며 소리의 용모는 반드시 조용하게 하며 머리의 용모는 반드시 곧게 하며 숨쉴 때의 용모는 반드시 엄숙히 하며 서 있는 모습은 반드시 덕이 있게 하며 얼굴 용모는 반드시 씩씩하게 할 것이니 이것을 말해서 구용이라고 한다. 볼 때에는 반드시 밝게 볼 것을 생각하며 들을 때에는 반드시 총명하게 들을 것을 생각하며 얼굴빛은 반드시 온화하게 할 것을 생각하며 용모는 반드시 공손하게 할 것을 생각하며 말은 반드시 성실하게 할 것을 생각하고 일은 반드시 공손하게 할 것을 생각하며 의심나는 것은 반드시 물을 것을 생각하며 분노가 날 때에는 반드시 후환을 생각하며 얻을 것을 보면 의를 생각해야 하니 이것을 말해서 구사라고 한다. 예가 아니면 보지 말며 예가 아니면 듣지 말며 예가 아니면 말하지 말며 예가 아니면 움직이지 말아야 한다. 행동은 반드시 바르고 곧게 하고 말은 미덥고 성실하게 하며 용모는 단정하게 하고 일관은 바르고 가지런하게 하라. 거처할 때에는 반드시 공손히 하고 걸음걸이는 편안하고 침착히 하라. 일을 할 때에는 시작을 잘 계획하고 말을 할 때에는 행실을 돌아보라. 떳떳한 덕을 굳게 지키고 승낙을 할 때에는 신중히 대답하라. 먹고 마실 때에는 삼가고 절제하고 언어를 공손히 하라. 덕업은 서로 권하고 과실은 서로 타이르며 예스러운 풍속은 서로 사귀고 재앙과 어려운 일은 서로 구휼하라. 빈궁과 재액이 있을 때에는 친척들이 서로 구원해 주며 혼인과 초상에는 이웃끼리 서로 도와라. 자기 몸을 닦고 집안을 가지런히 하는 것은 나라를 다스리는 근본이고 책을 읽으며 부지런하고 검소함은 집안을 일으키는 근본이다.
충실하고 신용 있고 자상하며 온순하고 어질고 공손하고 검소하게 하라. 사람의 덕행은 겸손과 사양이 제일이다. 다른 사람의 단점을 말하지 말고 자기의 장점을 믿지 말라. 자기가 하고 싶지 아니한 것을 남에게 베풀지 말라. 선행을 쌓은 집안은 반드시 뒤에 경사가 있고 불선을 쌓은 집안은 반드시 뒤에 재앙이 있다. 남을 손해보게 하고 자신을 이롭게 하면 마침내 자신을 해치는 것이다. 재앙과 복은 특정한 문이 없어 오직 사람이 불러들인 것이다. 아, 소년들이여, 공경히 이 책을 받들어라. 나의 말은 늙은이의 망령이 아니라 오직 성인의 가르치심이니라.